네, 마더텅 159쪽 9번입니다. 자, 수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주기 원소 X랑 Y가 있대요. 얘네가 분자를 만드는데 얘네가 octet 규칙을 만족한다. 그럼 후보가 C, N, O, F 밖에 없어요. 그렇죠? 분자를 만들려면 일단 비금속이어야 되고, 근데 붕소는 octet 규칙 만족 안 해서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가에서 다를 구할 때 분자당 구성 원자수는 각각 4 이하. 오케이. 가와 나에서 분자당 X와 Y 원자수가 같대요. 어? 그러면 얘는 한 개, 한 개 이렇게 봐도 되지 않나? 아니면 뭐 두 개, 두 개일 수도 있겠지. 아, 이거 2구나. 근데 이렇게 되면 분자당 원자수가 4를 넘어가서 안 됨. 그래서 한 개, 두 개니까 딱 1대1로 결합할 수 있는 HF나 혹은, 아, 근데 얘는 한 개니까 이거밖에 안 된다. 그리고 얘는 H2O겠네요. 그러면 어? 뭔가 이상한데? 아, 그렇죠. 얘는 OHF. 한쪽에 얘 달고 얘 단 그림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면 기역, 가에는 이중결합이 있냐? 없죠. 나에는 무극성 공결합이 없죠. 디귿 다에서 X는 F니까 전기음성도가 제일 커서 부분적인 음전하가 맞습니다. 네, 정답 2번.